명수 삼촌 모르세요? 옛날에 웨이터들을 삼촌 삼촌 그랬거든. 그래서 원래 본업인 웨이터 출신이니까 명수 삼촌이라고 해주는 거야. 명수 삼촌이 근무하셨던 데가 자이언트라며. 자이언트에서 부장님이셨다라고 들었습니다. 50개 이상의 룸을 갖고 있는 대자이언트 룸의 이 부장님, 삼촌에서 격상 이 부장님에 대해서 제가 다 이게 제보를 받잖아요. 서울 기계공고를 졸업을 하셨는지 중퇴를 하셨는지, 그러다 다단계 쪽에서 동창들 끌어들였다가 그 다음에 또 자이언트 룸사롱에서 부장을 역임하고 서울의 소리 가서 오늘부터 일하겠습니다. 그래! 너는 오늘부터 서울의 소리의 기자야! 기자증 주는 거지. 서울의 소리는 무슨 시험을 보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. 저 일 좀 할게요 하면 너 출신이 어디니? 저 명수 삼촌인데요. 어, 알았어. 기자증 주고. 그러니까 내가 차마 이제는 명수 삼촌한테 기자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. 내가 창피해. 그런 놈이 진짜 윤석열 끝장내려고 목숨 걸고 싸운 사람을 이 새끼 저 새끼 해가면서 공익 제보자 신상을 노출한 거예요.
이렇게 생겼어요. 맨날 가면 쓰고 씨발 남 사기나 치고 다니고 1,000만 원 갚아 이 새끼야. 제보자 X 개새끼가 맨날 가면 쓰고 다녀가지고 얼굴 공개했습니다. 얼굴 족같이 생겼죠. 씨발 얼굴 족같이 생겨가지고 가면 계속 쓰고 다닐 수도 있어.
이명수 너 똑바로 얘기해. 전화 통화한 적도 없는데 너한테 돈 빌렸어? 알기나 알아? 만나본 적이나 있어? 없어요. 통화해본 적도 없고 만나본 적도 없어, 이명수를. 세상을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장님은 강남의 부장들 사이에서는 막 공익제보자 얼굴을 공개하고 하는 게 큰일이 아닌가 봐. 저런 애들 보고 거의 반달이라고 그래. 그때는 시사타파가 이명수 <laughs> 대기자라고 해요. 이 부장님 우리 진보 쪽 오셔가지고 장인수와 봉지욱과 이종원과 같이 영웅 대접 받으면서 박수 받고, 그때 부장님으로 계실 때 못 받았던 박수를 지금 우리 이쪽 유튜브계에 와서 엄청나게 지금 받고, 그냥 먹는 거 하나만 찍어도 말은 좀 어눌하긴 한데 그래도 걔네들은 이제 막 이명수 기자님 그러지. 우리는 이 부장님.